원투의 카운트. 정수빈 다시 스타트 골라냅니다. 그리고 이 루까지 정수빈 한 베이스를 훔쳐냅니다. 보고 있는 일 위. 자, 던졌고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 뜁니다. 쏩니다. 이 루에 정수빈. 허경민 바깥쪽 그리고 뜁니다. 쏩니다. 이 루 승부. 이 루에 태그 세이프.
주자는 달리고 그리고 이 루에 쏩니다. 원바운드로 튕겨서 나갑니다. 김상수가 황급히 쫓아갔고
이 번 타자 조수행 주자 스타트 공 이 루에 바로 뿌립니다. 태그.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. 그리고 공 쏩니다. 이 루에서 태그 전에 먼저 도착.
진단을 내렸습니다. 예. 다양한 구종을 달리죠. 정수빈은 네. 달렸고 이 루에 도착.
완전히 타이밍 맞지 않도록 만드느냐예요. 그 싸움이에요.
주자가 뛰었습니다. 정수빈 삼 루! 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아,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나요?
지금 판결이 아웃으로 났나요? 세이프로 났나요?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.
네. 아웃으로 났어요.
지금 세이프로 판정이 났나요?
아웃으로 판정이 났어요.
아웃 콜을 한 예, 세이프로 한 것 같아요.
아, 지금 세이프인데. 콜이 조금 애매해.
저도 예, 손을 들은 것 같아서
태그를 하지 못한 것 같은데요.
아, 아, 예.
예. 예. 그래서 끝까지 이제 박근정 심판이 끝까지 보면서 태그 하느냐 안 하느냐를 끝까지 본 것 같아요.
예. 자, 정수빈 선수의 삼 루 스틸 성공입니다.
아, 한 손을 저렇게 빼서 지금 오, 태그가 안 됐네요.
그러네요. 예.
주자가 출발했고 공은 낮게 왔습니다. 김동원 이 루에 던집니다만 이미 이 루에 들어가 있는 정수빈 시즌 아홉 번째 도루를 기록합니다.
이제 흐름이 그냥 kbo 자체가 헛스윙 뛰었고 일 회선 세이프. 아, 네, 뛰었어요. 이 루 도전은요. 이 루.
일 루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 이 루, 이 루에서 세이프.
네. 두 개를 기록하고 있는 일 루 주자 도루 이 위. 다시 견제.
할 수 있죠.
오늘도 정
견제.
다시 견제. 야유 응원을 하거든요.
네.
견제할 때마다.
가네요.
주자 가요. 스트라이크고요. 이 루에 도루 세이프. 정수빈이 본인의 시즌 열세 번째 도루를 성공합니다.
쉽게 형성이 되면 장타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
일 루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세이프. 정수빈의 올 시즌 열네 번째 도루가 기록되었습니다. 그리고 역대 열아홉 번째 이백오십 도루를 달성하는 정수빈입니다.
아, 정수빈 선수 대단합니다.
주자 스타트. 공 일 루로 갑니다. 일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 주자가 뜁니다. 공 일 루로 갑니다. 일 루.
도루 성공하는 정수빈 선수입니다. 시즌 열여섯 번째 도루 성공.
이 구. 오우, 몸쪽 이 루 갑니다. 미끄러져 들어갑니다. 결국 도루 성공. 주자 뜁니다. 삼진입니다.
타석의 허경민. 일 루 주자 스타트. 자, 투수가 끊었고 정수빈은 그 사이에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.
일 루 주자 뛰었습니다. 마운드볼 튀었어요. 주자 스타트 스윙 이 루 연결 쏩니다. 이 루 세이프. 일 루 주자 스타트 몸쪽 스트라이크 콜 이 루에 세이프 선언됩니다.
초구부터 뛰었습니다. 이 루에서 이 루에서 포구가 되지 않았습니다. 정수빈의 도루 성공. 올 시즌 스물세 번째 도루를 기록하는 정수빈입니다.
주자 뛰었습니다. 정수빈 이 루에서 세이프.
거의 뭐 슬라이딩이 날라요.
네. 도루 성공.
여기에 맞대응하는 정수빈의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인가. 자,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. 몸쪽 날아 들어갑니다. 정수빈.
로하스 선수가 꾸준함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, 또 가는데요.
갑니다. 삼 루로 삼 루로 삼 루로 정수빈.
주자 스타트. 공 일 루로 갑니다. 여유있게 들어갑니다. 시즌 스물일곱 번째 도루 성공. 그리고 득점권으로 자리를 옮기는 정수빈 선수입니다.
이태영 선수입니다.
선발로 볼넷 비율이 영 점 칠이 개입니다.
일 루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. 송구가 좀 높게 들어갑니다.
자, 뛰었어요. 정수빈 이 루 도전. 이 루에서 승부. 아웃입니다. 비디오 판독 사인이 벤치로 전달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약간 어, 쇼트 바운드 그러면서 글러브에 아, 글러브에 박민우 선수 글러브가 왼발 왼발에 약간 걸렸던 것 같아요.
자, 아하, 그렇군요. 예.
예, 예, 가면서.
그러니까 공은 먼저 잡았지만 지금 태그로 가는데 발이 걸려요.
네.
예.
예. 그래서 웃었던 모양인데요. <laughs>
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네.
세이프.
됐어요.
주자 이제 진짜 뛰었어요. 공 이 루 쏩니다. 먼저 들어가는 정수빈 주자. 도루 성공. 올 시즌 서른 번째 도루입니다.
그럼 지금 포수가 바깥쪽 사인을 낸단 말이에요. 그러면 가운데를 보고 던지는 투수가 있고 그 바깥쪽을 보고 던지는 투수가 있어요.
예. 어, 주자 스타트. 정수빈 이 루 이 루에서 공이 떨어졌습니다.
영어다 아이돌로
맞습니다.
다시 일 루 주자 스타트. 이 루 이 루까지 이 루 이 루에서 세이프. 결국은 도루 성공하는 정수빈입니다. 어, 이 루 주자 정수빈 삼 루까지 도루 하나 더 추가합니다. 이야, 이거는 전혀 생각지 못했네요.
자, 투아웃의 주자는 다시 일 루, 일 루 주자 뛰었습니다. 볼 이 루 던지지 못했습니다. 이 루까지 살아 들어가는 정수빈 도루 성공. 다시 한번 일 루 주자 스타트. 공은 이 루에 뿌려집니다. 이 루에서 이 루 세이프. 정수빈의 도루 성공.
보여주고 있고 kbo 리그를 적응을 하면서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어요.
예. 그렇습니다. 도루 시도, 볼은 뒤로 빠졌습니다.
오른발 착지를 딱 해주면서 결대로 잘 밀어쳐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바로 달렸고 일 루로 쏩니다. 헤드퍼스트 슬라이딩. 시즌 서른일곱 번째 도루 성공.
홈런과 번트 안타. 주자 뛰었고 쏘지 못합니다. 그리고 삼 루가 비었는데 야수들이.
박민우 선수.
자, 주자 뛰었어요. 한 마리 던지지 못했습니다. 그 틈에 정수빈은 이 루 도착.